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국내 대형 플래그쉽세단 차량 중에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가 좋아 중고차 시장에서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 차량입니다. 바로 기아사의 케이 나인 삼 점 삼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첫 번째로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케이 나인 차량 중에서도 옵션이 좋은 만큼 양쪽 헤드램프 열여섯 발의 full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상태도 정말 퍼펙트하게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눈치채셨겠지만 번호판 또한 칠칠칠칠 황금 번호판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행운의 숫자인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행운을 가져다 드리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정말 이 크기면 크기, 옵션이면 옵션, 승차감이면 승차감까지 정말 빼놓을 거 하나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삼백오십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케이 나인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케이 나인 삼 점 삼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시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이 좋은 만큼 엘이디 눈썹 미등과 앞전에 말씀드렸던 양 옆으로 열여섯 개의 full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엘이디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기아 자동차만의 트레이드마크 그릴이죠. 바로 호랑이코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크롬 그릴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그릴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와 아래쪽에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백화현상 일절 없이 정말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엘이디 비상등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와 그 옆으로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옵션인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인 만큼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케이 나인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옵션도 좋고 가성비도 좋지만 거기에 번호판까지 특별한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바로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이 단 메모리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실내로 유입되는 소리 하나 없이 정말 정숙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사만 사천십칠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 우드 핸들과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아래쪽에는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버튼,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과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에 있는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아날로그 시계와 양 옆으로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씨디 플레이 옵션과 각종 오디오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케이 나인 차량 중에서도 상위 옵션인 만큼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전자식 기어봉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순정 디아이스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동 리어 커튼 버튼과 스노우 모드 변경 버튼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지만 추가 옵션으로 원격 시동이 가능한 유보 시스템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가죽 시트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국내 대형 플래그쉽 세단 차량답게 뒷좌석도 정말 넓은 공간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뒷커튼 옵션과 지금 영상에서 뒤쪽 보시게 되면 전동 리어 커튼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사 단 송풍구 옵션과 뒷좌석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풀 오토 공조기 옵션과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 그리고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뒷좌석 매뉴얼 버튼과 컨트롤러 옵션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상태도 정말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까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뒷좌석 화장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케이 나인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케이 나인 삼 점 삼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이 케이 나인 차량을 영상으로 올리면 정말 바로바로 판매가 되는데요. 이 차량 또한 말할 것 하나 필요 없는 가성비 끝판왕인 차량입니다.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천삼백오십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케이 나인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 효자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